한양에 한 선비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볼 일이 있어 영남으로 내려갔는데 일을 마치고 다시 한양으로 돌아가던 도중 태백산 속에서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가도 가도 주막은커녕 인가조차 나오지 않았는데 설상가상으로 날까지 어두워지자 선비는 마음이 다급해졌습니다. 까딱하다가는 산짐승들에게 잡아먹힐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겁까지 났죠. 하지만 다행히도 해가 자취를 감추기 전에 한 집을 찾았습니다. 이 집은 산속에 있으면서도 안채와 바깥채 모두 기와를 얹은 여느 기와집 같았습니다. 선비는 안으로 들어가 주인을 만나 하룻밤 묵어가기를 청했습니다. 다행히도 주인은 흔쾌히 묵어가라고 하면서 정갈한 저녁밥까지 대접했습니다. 산길을 걸어 시장했던 선비는 앉아서 밥을 먹고 있었는데 주인은 나가지 않고 가만히 앉아 선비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나이가 젊어 보이는데 결혼은 했소?
제 나이 아직 서른은 안 됐지만 일찍 결혼하여 슬하에 자식이 열 명이나 됩니다.
자식이 열이나 된다는 말에 주인은 놀라 물었습니다.
진정 열 명이란 말이오? 대체 어떻게?
제 입으로 말하기는 그렇지만 부인과 운우지정을 나눌 때마다 아이가 생겨서 어느덧 열 명이나 된 것입니다. 물론 아이들 때문에 사는 낙이 있지만 평소 가진 게 없고 처지도 어려운데 자식들만 방안을 꽉 채우고 있으니 이 또한 걱정입니다.
이 말을 들은 주인은 부러워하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어찌하면 그런 복을 누린단 말이오?
이에 선비는 헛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우한 중에서도 큰 우한이거늘 이걸 어찌 복이라고 하십니까?
주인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내 나이 육십이 넘었으나 여태까지 낳아 키우는 자식 하나 없다오. 그러니 쌓인 곡식이 만 섬이 된들 무슨 즐거움이 있겠소. 그 많은 곡식이 있는데도 같이 먹어줄 이가 없으니 무슨 소용이 있냔 말이오. 딱 하나만, 내게도 자식 딱 하나만 있다면 아침에 나물밥, 저녁에 죽으로 때우더라도 여한이 없을 것이오. 그러니 댁의 말을 듣고 어찌 부러운 마음이 안 생기겠소.
이튿날 선비는 주인에게 인사를 하고 떠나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주인은 그를 붙잡아 닭을 삶고 개를 잡아 거한 한상을 차렸습니다. 선비는 갈 길이 멀었으나 간만에 맛보는 기름진 음식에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주인은 주변을 다 물리치고는 선비를 데리고 협실로 들어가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내가 간곡하게 청할 일이 있소. 나는 부잣집에서 나고 자라 백발인 지금까지도 배고픔이 뭔지 모르오. 이쯤이면 더 바랄 게 뭐가 있겠소만 그렇지 않다오. 자식 운이 이리 박하여 평생 자식 하나를 키워보지 못했소.
후사를 잇기 위해 널리 손을 써 첩과 측실도 많이 두었지만 소용이 없었지. 또한 기도도 해보고 의원에게 약도 써보며 지극정성을 쏟았소. 그런데 평소 자식을 잘 낳던 여자도 임신을 못하지 뭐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니 결국은 이렇게 외로운 신세가 되고야 말았소. 지금도 집에는 스무 살 안팎의 젊은 첩 셋을 두고 있지만 여전히 좋은 소식이 없구려. 이젠 남의 자식이라도 좋으니 한 번만 아버지 소리를 들을 수 있다면 죽어도 여한이 없을 듯하오. 합방만 하면 아이를 가진다는 당신의 말을 듣고 이런 바람이 생겼소. 당신의 손을 빌려 회임시켰으면 하는데 어떻소? 나 대신 자식을 만들어 줄 수 있겠소?
선비는 깜짝 놀라며 거절하기 바빴습니다.
이 무슨 말씀이십니까? 남녀 사이의 구별은 예로부터 중요한 덕목입니다. 남편 있는 여자와 간통하는 것은 법으로도 엄격히 금하지 않습니까? 일생 서로 모르는 사이에도 그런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되거늘 하룻밤 주객의 정의를 나눈 사이에 어찌 이런 말씀을 입에 올리십니까? 객주집에 산 것 아내라도 그래서는 안 되는데 하물며 양반의 별실이라니요.
하지만 주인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저들은 옷만 비싼 것을 걸쳤을 뿐 태생은 천한 사람들이요. 더군다나 내가 먼저 얘기를 꺼냈으니 조금도 꺼릴 것 없잖소. 밤이 이렇게 깊고 인적도 없으니 나중에 자식을 낳아도 누가 이 사실을 알겠소. 내 말은 진정해서 우러나왔으니 추호도 꾸미거나 속이는 일은 없을 거요. 제발 이 늙은이의 신세를 불쌍히 여겨 억지로라도 따라주시오. 자식 없는 불쌍한 늙은이가 아들 얻는 기쁨을 누린다면 살아생전 그 은혜를 어찌 다 갚겠소. 손님은 적선하는 일이고 나에겐 무궁한 은혜이니 양쪽 다 이보다 좋은 일이 없을 거요. 한데 어째서 이리 고사하는 거요?
주인의 말에 선비는 한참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 양반이 저렇게 간청하니 내가 몰래 간통하는 것과는 분명 다르지. 게다가 저희는 정말 사무쳐서 저러고 있으니 달리 염려할 부분도 없고. 인사치레로 두세 번 거절하긴 했으나 남녀 사이에 정욕이야 누군들 없겠는가.
이렇게 따져보고는 마침내 허락했습니다.
도리로 따지자면 절대로 불가하나 주인어른의 청이 이토록 간절하시니 말씀대로 해보겠소. 하지만 제 마음은 여전히 불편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에 주인은 감격하여 연신 두 손을 모으고 고마워했습니다.
이제 당신 덕으로 아버지 소리를 듣게 되었구려.
주인은 안으로 들어가 첩들에게 자초지종을 얘기했습니다. 이리하여 사흘밤 동안 세 첩실이 돌아가며 선비와 잠자리를 같이 했죠.
첩실들도 꼭 아들을 낳을 수 있겠다는 확신에 선비의 이름자와 사는 데를 여쭈어 마음에 새겨두었습니다. 선비는 이렇게 사흘을 더 묵고는 주인과 작별했습니다. 이때 주인이 선물을 많이 챙겨주었으나 선비는 짐이 무겁다며 고사하고 그 길로 산속에서 나와 한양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선비는 돌아온 뒤에 생계 있기가 전보다 더 어려워졌습니다. 많은 자식에다가 며느리들과 손자들까지 합치면 식구가 서른 명이 넘었습니다. 집은 허름하고도 좁아 편히 무릎 하나 펴지 못할 지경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선비는 하는 수 없이 아들들을 분가시켜 처가살이하게 하고 자기 부부와 큰아들 내외만 함께 살았습니다. 이렇게 어언 이십 년이 지나갔습니다. 어느 날 선비가 마당에 한가롭게 앉아 있는데 처음 보는 젊은이 세 명이 준마를 끌고 가뿐한 걸음으로 나란히 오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선비의 집으로 들어와 마루로 올라서더니 넙죽 절을 올렸습니다. 입은 옷이 화려했고 행동거지가 단정하면서도 우아했기에 선비는 황당해하며 연유를 물었습니다.
객들은 어디서 왔소? 전에 한 번도 뵌 적이 없는 듯한데 말이오.
세 젊은이는 사정을 아뢰었습니다.
저희는 다름 아닌 생원 어른의 아들입니다. 어른께서는 이십 년 전 태백산 산속에서 있었던 일을 기억하시는지요? 저희는 모두 그날 밤에 생긴 자식들입니다. 다 같은 달에 태어났는데 날짜만 조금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올해 모두 열아홉 살이고요. 소싯적에는 노인장의 아들인 줄로만 알았다가 열 살 남짓이 되었을 때 모친께서 말씀해 주어 그제야 어른의 자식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때는 어른께서 어디에 사시는지 모르는 데다 십 년 넘게 길러주신 노인장의 은혜도 크고 소중했기에 차마 하루아침에 저버릴 수 없었습니다. 저희는 노인장이 별세하시고 나면 친부께 돌아가 모시려고 마음먹었지요. 그리고 재작년 이월에 노인장께선 팔십일 세로 병없이 돌아가셨습니다. 정성껏 관에 모시고 염을 한 다음 길지를 택해 상례에 따라 묘를 썼습니다. 그리고 삼 년상을 치러 길러주신 은혜에 보답하고자 했습니다. 후에 저희는 모친께서 기억하는 함자와 거주지를 참고하여 이렇게 찾아온 것입니다. 늦었지만 이제야 아버님을 뵙고 절을 올리게 되네요.
자신의 아들이라는 말에 선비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그리고 그때의 일이 어젯밤 일처럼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이들의 얼굴을 뜯어보니 과연 자기와 빼닮아 있었죠.
너희를 키워주신 어머니는 모두 다 무탈하시더냐?
세 아들이 각각 모친들도 무탈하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러고는 집안을 훑어보더니 말을 꺼냈습니다.
대충 보아도 아버님 집안 형편이 정말 말이 아닌 듯합니다.
그러더니 행낭에서 돈 몇 냥을 꺼내 머슴에게 주면서 쌀과 땔나무를 사오고 조석거리도 장만토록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세 아들이 조용히 아뢰었습니다.
아버님은 춘추가 많으시고 형님들 역시 진작 학업을 그만두었으니 벼슬살이는 기대할 수 없을 듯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송곳 하나 꽂을 땅도 없어 가을거지는 엄두도 못 내지요. 빈손에 땅도 없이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그러니 이곳에서 가난함을 벗삼아 살지 마시고 저희와 같이 낙향하시어 함께 여생을 보내시는 것이 어떠신지요?
나 역시 낙향할 생각이 있다만 그곳에 농사지을 땅도 묵을 집도 없는데 어쩌겠느냐?
저희를 키워주신 노인장은 수만 냥의 재산을 가진 부자였습니다. 돌아가시고 나서 다른 친족도 없어 전 재산이 저희 차지가 되었지요. 여기 집을 정리하고 식구들이 다 내려가도 아무 근심 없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그 말에 선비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렇다면야 뭘 꺼리겠느냐? 당장 채비를 해서 내일이라도 출발하자꾸나.
이리하여 말과 가마를 세내어 날을 잡아 낙향 길에 올랐습니다. 선비는 아들들 집에 도착하여 세 첩실과 세 며느리를 만났습니다. 그와 부인은 큰 집에 들어가 살고 세 아들은 각자 모친을 모시고 이웃한 집에 나누어 거처했습니다. 선비는 곧 처가살이하던 원래 아들들도 차례차례 내려오게 하여 재물을 나누어 주고 같이 살았습니다. 그리하니 앞뒤 좌우로 딸린 집이 수십 호나 되었죠. 선비는 정실 말고도 세 첩실의 집을 돌아가면서 들러 옛 인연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리하니 늦은 나이에 얻은 늦둥이들의 재롱의 날이 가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렇게 선비는 늦은 나이에 식구들과 재물을 얻어 평생을 호의호식하며 살았습니다. 물론 살면서 자신에게 큰 복을 가져다 준 노인에 대한 제사를 거르는 일은 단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 이상 야담설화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